존경하는 천사백십만 경기도민 여러분, 독립유공자와 유가족 여러분, 광복 칠십구 주년을 맞는 뜻깊은 날입니다. 무엇보다 우선 대한민국의 독립을 위해 희생하고 헌신하신 순국선열과 애국지사, 그리고 후손과 유가족 여러분께 깊은 존경의 인사를 드립니다. 나라가 둘로 쪼개질 듯이 정치권과 우리 사회가 분열되는가 했더니 급기야는 광복절도 둘로 쪼개졌습니다. 오늘 정부가 주최하는 광복절 경축식에 광복회가 불참을 선포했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설립 이래 처음 있는 일입니다. 예정대로라면 오늘 진행되었어야 할 독립기념관 광복절 경축식도, 경축식도 돌연 취소되었습니다. 개관 삼십칠 년 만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참으로 개탄스럽습니다. 고맙게도 지금 경기도 광복절 경축식에는 광복회 경기도 지부 김호동 지부장님을 포함해서 많은 광복 회원분들께서 함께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우리 김호동, 어, 지부장님과 우리 광복회원님께 큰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한 두 달 전에 광복회 이종찬 회장님께서 수원을 일부러 오셔서 함께 점심을 어, 했습니다. 여러 가지 좋은 말씀 많이 듣고 우리 사회의 큰 어른이시고 하기 때문에, 어, 광복회나 이 독립유공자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도정에 대한 귀한 말씀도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는 이종찬 회장님과 전화통화를 하면서 최근에 이런 상황에 대해서 의견을 어, 교환하기도 어, 했습니다. 이종찬 회장님께서는 일본 우익과 내통해서 전전 일본과 같이 가고 있다는 위기감이 든다고 하면서 오늘 정부 주최 경축식에 불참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대단히 엄중한 경고가 아닐 수 없습니다. 광복 칠십구 주년, 도대체 대한민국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까? 최근 일본의 사도광산 세계유산 등재, 독립기념관장 임명 논란까지 납득할 수 없는 정부의 역사관이 노골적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손기정이 올림픽 나갈 때 우리 국적으로 나갔냐면서 당당하게 일제시기 우리나라의 국적은 일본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독립기념관장에 임명됐습니다. 우리 역사를 바로 세우고 주변국의 역사 왜곡 시도에 대응해야 할 국가 삼 대 역사기관도 한쪽으로 기울었습니다. 일제의 식량 수탈을 양곡 수출로 미화하는 사람이 한국학 중앙연구원장에 임명됐습니다. 일본이 사죄하지 않는다는 인식을 젊은 세대에 강요해서는 안 된다는 사람이 동북아 역사재단 이사장직을 맡고 있습니다. 일제 강점기라는 표현은 잘못됐다고 주장을 하는 사람이 국사편찬위원장에 임명됐습니다. 어제 국회에서 방송통신위원장은 뉴라이트는 잘못된 것이 아니며 대한민국에는 사상의 자유가 있다고까지 말을 했습니다. 대한민국 주요 기관장들의 역사인식, 그리고 이와 같은 기관장들을 임명하는 정부가 너무도 개탄스럽습니다. 저는 어제 도청에서 도청 직원들과 함께 다큐멘터리 영화 천구백이십삼 간토 대학살을 관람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천구백이십삼 년 간토 또는 관동 대지진 일어난 뒤에 일제가 유언비어를 퍼뜨려서 수많은 조선인을 학살한 사건입니다. 일본 정부의 날조된 선정, 선동과 무자비한 학살로 무려 육천육백육십일 명의 조선인이 희생당한 반인륜적 범죄입니다. 영화를 보는 내내 부끄러웠습니다. 그냥 역사에서 알고 있는 그 정도 사실만 알고 있었지 그 참상을 다큐멘터리로 한 영화를 보면서 가슴 애리고 또 한편으로는 더 자세히 알지 못했던 것이 부끄러웠고 우리 정부가 그런 것에 대해서 진상규명과 일본의 사죄와 보상에 대한 주장을 하고 있지 않은 것에 대해서 부끄러웠습니다. 일본 정부는 최근까지 지난 백일 년 동안 이 간토 대학살이 일어난 지 백일 년이 지났거든요. 백일 년 동안 책임을 회피하고 있고 많은 일본의 정치인들은 학살 자체를 없던 사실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 다큐 속에서 나왔던 일본의 일부 깨어있는 시민들이 미래 세대를 위해서 진실을 밝히고 싶다고 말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 영화를 일본 의회에서 상영했다고 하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와서 몰랐던 일이라고 함께 눈물을 흘리고 했다고 하는데, 감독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 영화를 관람한 일본인들이 한국에서도 국회에서 이 영화 틀었냐고 얘기를 하더랍니다. 한국에서 국회에서 이 영화를 상영했다고 합니다. 별 관심을 못 받았다고, 못 받았다고 하면서 너무도 부끄러웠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는 그동안 무엇을 했고 지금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육천육백육십일 명이 학살당한 그 간토 대학살에 대해서 정부는 일본 정부의 진상규명과 사죄와 피해 보상에 대해서 얘기했다는 얘기를 별로 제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또 지금은 왜곡된 역사관을 갖고 일제의 왜곡된 주장에 동조하는 듯이 보이는 이들을 기관장에 임명하고 반성과 사과가 없는 일제의 면죄부를 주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까 우리 이호동 지부장님께서 대독하신 이종찬 회장님의 기념사에서 나온 그대로 독립운동을 간과하고 일제의 면죄부를 주고 하는 그와 같은 건국일 추진을 하고 있다는 의심을 지워버릴 수가 없어서 참으로 안타깝고 개탄스럽습니다. 경기도는 다른 길을 가겠습니다. 경기도는 간토 대학살이 일어난 지 일 년 되는 천구백이십사 년 일제강점기에서도 최초로 일주기 추모제 행사를 열었던 것이 경기도였습니다. 다시 그 뜻을 이어서 온전한 진실규명과 일본의 끝까지 책임을 묻겠습니다. 경기도는 또한 올해 전국 최초로 일제강점기 강제동원 피해자에 대한 실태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올해 초 경기도 강제동원 피해자 등 지원위원회를 구성하고 기초 자료조차 없는 일제강점기의 강제동원 피해 현황을 파악 중입니다. 피해 사실과 유족들의 요구사항을 꼼꼼하게 정리해서 종합적이고 체계적인 지원 계획을 수립하겠습니다. 강제동원 피해자의 명예를 회복하고 유족들의 고통을 치유해서 올바른 역사의식을 정립하겠습니다. 또 하나 저희가 하고 있는 일은 안산 대부도에 있는 선감학원입니다. 선감학원은 천구백사십이 년 일제강점기에 만들어졌습니다.
약 오천 명이나 되는 어린아이들이 그 시설에 강제로 수용이 돼서 일제시대는 물론 권위주의 시대 대한민국 정부에서도 공권력에 의해서 인권이 유린되고 착취당한 현장입니다. 재작년 시월 진실화해위원회는 사건의 근본 주체를 국가라고 명시했고, 그 당시 권위주의의 시절에 경기도도 운영에 책임이 있다는 것을 명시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공식적으로 수십 년 전에 이루어진 일이지만 경기지사로서 유족들에게 공식 사과를 했고, 그 이후에 어, 생활지원금과 또 아픈 분들 치료와 트라우마 치료에까지 했습니다. 정부는 그렇지만 이제까지 이 일제강점기에서 만들어진 이와 같은 인권유린에 대해서 책임 인정이나 공식 사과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진실화해위원회 위원장을 소위 뉴라이트 인물로 교체를 해서 재작년에 이와 같은 진상을 발표할 때 했던 진실화해위원회와 저희 경기도의 공동 노력을 오히려 무효하는, 실질적으로 무효하는 그와 같은 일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주에 선감학원 터에 가서 희생자 유해가 묻힌 곳으로 추정되는 곳에서 유해 발굴을 위한 개토식을 했습니다. 진실화해위원회는 유해 발굴과 그분들을 편안히 모시는 것을 중앙정부의 책임이라고 했는데, 그와 같은 발표가 나고 이 년 가까이 중앙정부에서 아무런 조치가 없어서 저희 경기도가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그 개토식을 했습니다. 개토식에서 제가 한 말씀을 하게 돼 있어서 정부의 구상권 청구도 필요하면 하겠다고 했습니다. 저희가 쓰는 그 예산이 아까워서가 아니라 이와 같은 인권 유린에 대한 국가의 책임을 깨우치기 위해서입니다. 경기도는 이러한 생각과 각오로 과거의 진실을 똑바로 바라보면서 피해자들의 명예와 권리를 회복하고 제대로 된 역사관을 세우기 위해서 용기 있게 최선을 다해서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미국이 짧은 역사지만 완전히 둘로 쪼개져서 싸운 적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그 갈등은 내전으로까지 번졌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남북전쟁이지요. 이와 같이 나라가 둘로 쪼개져서 전쟁까지 벌리는 상황에서 당시 링컨 대통령은 분열된 집은 설 수 없다라는 연설을 하면서 쪼개진 나라를 통합하는 데 앞장을 섰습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분열을 극복하고 통합하는 것이 그 이후에 미국이 초강대국으로 발돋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하는 것이 후대 사가들의 일반적인 평가입니다. 오늘 반쪽으로 쪼개진 광복절을 맞으면서 우리 현실이 얼마나 암담하고 개탄스러운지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적대와 반목, 다시는 되풀이돼서는 안 되는 역사입니다. 국민 통합이 필요합니다. 둘로 쪼개진 나라가 다시 하나로 만드는 통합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국민 통합은 역사와 현실을 직시하는 것, 통렬한 자기 반성, 상대에 대한 이해와 감용, 그리고 화합에서부터 출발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 경기도는 우리 많은 분들이 함께 참여하는 제대로 된 광복절 행사를 하면서 이와 같은 국민 통합에 앞장섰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조금 전 뜻깊은 공연을 함께 관람하셨습니다. 화성의 바람 만세 운동, 천구백십구 년 사월 오일입니다. 그 감격과 또 제암리, 고주리 학살 사건, 이것은 그로부터 열흘 뒤인 사월 십오일입니다. 그 참상을 담은 공연입니다. 점차 잊혀가는 애국지사들의 희생을 잊지 않고 그분들의 정신을 이어야 더 큰 미래로 갈 수 있다는 의미로 같은 공연을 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천구백이십삼 간토 대학살 영화 속에서는 많은 깨어있는 일본 시민들이 안타까워하는 모습도 보이지만 그냥 거리를 지나는 젊은 일본인들에게 물어봤을 적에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일본은 그와 같은 역사를 의도적으로 외면하고 왜곡하고 있습니다. 영화를 보면서 느꼈던 것은 역사를 왜곡하고 역사를 외면하는 것은 비겁한 일이고, 진정한 용기는 그와 같은 역사의 정면으로 맞서면서 지킬 것 지키고 고양할 것 고양하고 반성할 것 반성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용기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그 뜻깊은 공연에 어, 주인공이신 또 고주에서 순교하신 고 김흥렬 애국지사 일구 일가 분들이 오셨습니다. 아까 사회자가 말씀한 것처럼 김흥렬 애국지사 일가 그때 희생당했던 여섯 분의 그 영현을 어, 지난 유월 달에 국립현충원 독립유공자 묘역으로 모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고 김흥렬 애국지사님 일가의 장손이신 김연목 선생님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까 이 출연했던 어린 어, 여자 출연자가 꽃다발을 갖다 주신 분입니다. 함께 감사와 존경의 박수를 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공연에 참여하신 우리 출연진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특히 이번 무대에서는 어, 청년 배우분들이 어, 애를 써주셨는데 그 중에 두 분은 경기도 예술인 기회소득을 어, 통해서 더 많은 활동을 하고 계신 분이셔서 더욱 뜻깊은 공연이었습니다. 대한민국에는 현재 독립열사 여섯 분이 생존해 계십니다. 그 중에 두 분께서 우리 경기도에 살고 계십니다. 먼저 유일한 생존 여성 독립가 오희옥 지사님이십니다. 오희옥 지사님은 삼 대가 독립운동을 한 집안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의병장으로 활동하셨던 할아버님에 이어서 아버지와 어머니, 언니와 형부, 그리고 당사자이신 오 지사님까지 온 가족이 대한민국의 해방을 위해 헌신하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그 오희옥 지사님의 따님이신 김미연 선생님과 사위가 되시는 김지호 선생님께서 와 계십니다. 우리 오 지사님과 함께 하신 가족분들께도 존경과 감사의 박수를 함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천사백, 천사백십만 경기도민과 함께 오희옥 지사님께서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시길 바랍니다. 또 한 분은 오성규 애국지사님이십니다. 오성규 지사님은 열여섯 나이에 광복군 제삼 지대에 입대하셨습니다. 미군과 함께 한미합작 특수훈련을 받고 국내 진격을 준비하시다가 광복을 맞으셨습니다. 일본에 오래 계시다가 작년에서야 고국으로 돌아오셨습니다. 안타깝게도 오늘 어, 함께 하지는 못하셨지만 오성규 지사님 건강을 위해서 큰 박수로 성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대한민국은 바로 이런 분들의 희생과 헌신이 있기 때문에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이분들의 뜻을 소중히 기리고 더 크게 잇는 것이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도리이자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칠십구 주년 광복절 굳게 다짐합니다. 엄연한 우리의 역사를 외면하지 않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의 역사를 자랑스럽게 여기겠습니다. 또다시 갈등과 대립으로 도약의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이념과 정파를 떠나 광복 대한민국의 무궁한 발전을 위해서 모두가 한마음으로 나라를 위해서 힘을 보탭시다. 경기도가 천사백십만 경기도민과 함께 먼저 그 길에 나서겠습니다. 갈등과 분열을 끝내고 온 국민이 함께 화합하는 대한민국으로 힘차게 나아갑시다. 감사합니다.